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자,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셀바스 헬스케어가 오늘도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왔지만 또 이 자리에서 한번 저항을 딱 맞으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조금은 아쉬운 마무리를 했죠. 그동안 계속적으로 이렇게 자, 반복을 해왔던 모습이기 때문에 자, 또다시 못 가나 다시 주가 이렇게 빠지면 어쩌지 하면서 실망하셨을 분들, 자, 지금은요 이 판이 뒤집혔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런 확실한 추세 이탈을 할 만한 모든 상황이 갖춰진 만큼 여러분들 이제는 단타 말고 조금 더 큰 수익을 목표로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의료용 챗 GPT를 개발할 수 있다, 이런 막연한 기대감으로 나온 자, 이런 오늘의 슈팅이지만 그런 단순 테마 말고요. 자, 거시적으로 그 본질을 좀 명확하게 본다면은요, 정확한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이 기준점이 잡힐 자, 그런 분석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매일매일 우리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무슨 개별 종목 마냥 뭐 3%, 장중에는 뭐 5%까지 이렇게 빠졌다가 또 올랐다가 자, 이런 변동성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 여러분들 기회로 잡으셔야 한다. 제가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이 급등주 딱 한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셀바스헬스케어 보시면은요, 장기적으로 이런 추세 하락을 이어가다가 자, 4,500원 선 이 자리를 기준으로 위아래 파동을 이런 식으로 그려가면서 어쨌든 바닥은 지금 딱 잡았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이런 거래량 실림 슈팅이 한번 딱 나왔는데, 자, 왜 이게 이런 기존의 이 양봉들하고는 좀 다른 거냐면은요, 일단 지금 이 의료 AI 섹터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여기에 주가 이런 랠리를 만들어줄 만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그 이슈 하나가 딱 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이 스타게이트라는 AI 자, 인프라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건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이 AI 설비 투자거든요. 무려 5천억 달러. 자, 한화로 약 710조 원 규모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미국 행정부에서 이 IRA 법안이 딱 730억 달러 규모의 예산을 투입하겠다 발표를 하고요. 뭐 퇴조 이방원이라는 이런 신조어까지 나오면서 특히나 이 2차 전지 업황 굉장히 불타올랐잖아요. 주가도 정말 미친 이런 폭등 랠리를 보여줬는데, 자, 이 IRA 법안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이만큼을 딱 분배를 해서 쏟아 부은 거고, 이 스타게이트는요, AI에만 딱 5천억 달러를 쏟아 붓는다는 겁니다. 이 테마의 크기, 강도 자체는 오히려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먼저 이런 인프라 사업들이 치고 올라갔다면 뭐 후속으로 AI 뭐 반도체, 그 다음에 이 전력 기업들, 그 다음에 AI 소프트 기업들이 수혜주로 이렇게 추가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특히나 이번에 이 샘 올트먼이 이렇게 딱 한국 방문을 하면서 카카오와 이런 MOU를 맺으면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렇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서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지금 뭐 물론 딥시크가 나오면서 더욱 이 중국 견제에 대한 힘을 싣기 위한 수단이 되고 있는데, 자, 이 프로젝트를 발표했던 기자 내용을요, 우리가 좀 자세하게 본다면, 자, 뉴스에서는 이렇게 이 AI 신약에 관련해가지고 자, 이렇게 조금 간략하게 나오는데요. 기자회견 풀 영상을 제가 직접 여기서 틀어드리지 못하는데 여러분들 뭐 간단하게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정말 궁극적으로는 이 AI 뭐 신약, 자, 의료 AI 개발로 나아갈 거다. 스타게이트가 성취할 가장 중요한 이 업적이다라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AI 관련주들 이미 상승 많이 나왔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충분하지만, 자, 이 AI 신약 이 섹터 정말 이제 막 개화하는, 그래서 아직도 이 먹을 게 너무 많은 섹터라는 거고요. 특히나 이런 미국 정책 사업, 더군다나 이런 대규모 지원이 따라 붙는 데서 나오는 자, 수혜주들 그동안 정말 얼마나 큰 상승 나왔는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런 좋은 업황을 타고 이 대장주로 딱 올라설 만한 이 테마와의 직접적인 이 밀접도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미 AI 심장 진단 솔루션을 보유한 미국 기업 울트라사이트와 공동 사업 추진 계약을 발표를 했고요. 여기에 이 합작법인인 셀바스인 비전을 딱 설립해 두고 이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주가에 고스란히 이런 투심으로 딱 반영이 되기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으로 우리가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 매수가 그리고 정확한 매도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여기에 제가 확보한 이 숨겨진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종목 이 매수가 그리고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내용 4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내용 자체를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적어서 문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여러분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오랜 기간 누르면서 또 바닥에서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계산해서 자, 최종적으로 exit할 이 목표가까지 딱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자, 매수가와 매도가 전부 적어놨다 이거고요. 자, 확보한 호재 내용 5번 페이지에 적어놨는데 이 호재가 딱 터질 때 큰 파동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 이렇게 곧바로 들어 올리고 끝? 이게 아니겠죠? 당연히 호재 터트리기 전에는 지금보다 더 크게 흔들다가 자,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갈 텐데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중간중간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자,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010-5894-2930 번호로 자, 이 종목명 전부 다 남겨주셔도 좋은데 자, 너무 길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편하게 여러분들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 없이 그냥 맨 앞에 두 글자 셀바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셀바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슬슬 빠져야 하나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전 고점에서부터 물려가지고 정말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을 우리 주주님들도 정말 포기할 때 아니고, 그렇다고 막연하게 기대만 갖고 막상 오를 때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자, 이때는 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가 나올 때가 진짜다. 이 찐 호재와 함께 큰 추가 상승 나올 셀바스 헬스케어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어려운 장이지만 자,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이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